체중 감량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어, 내가 하는 부분이 맞다고는 생각을 하는데요. 내가 살을 빼면 뺄수록 점점 입이 터질 것이고, 예를 들어 당뇨병이 있거나 수면무호흡이 있거나 다낭성난소증후군이 있거나 이런 식으로 대사질환으로 인해서 체중을 감량하기 굉장히 힘든데, 문제는 그 체중으로 인해서 내 질환까지 악화가 되는 상황일 때는 비만 치료제를 통해서 장기적으로 관리를 해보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마, 그 궁금하시는 질문들을 좀 추려가지고 한번 답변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 위고비 마운자로 맞으면서 술 마실 수 있나요? 했을 때 이제 안녕하세요. 마운자로 맞는 동안 혹시 술 마셔도 될까요? 주사 맞는 날은 안 마시는 게 좋대서 맞은 날 외에는 술 마셔도 되는지 궁금합니다. 아무래도 연말이라 모임 계속 있어서 고민이에요. 찾아보니 속이 좀 불편할 수도 있다는데 어떨지 궁금합니다. 맞아요. <laughs> 술, 그러니까 둘 다 맞아요. 술을 안 마시는 게 좋죠. 안 마시는 게 좋고, 그리고 사실 주사 맞은 날도 그렇지만 특히 위고비 마운자로 같은 경우는 어 그러니까 삭센다는 당일이 주로 힘들어요. 예를 들어 용량을 올린다거나 그런 건데, 주로 위고비나 마운자로는 그 다음 날에 조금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때 특히 나타날 수 있는, 그러니까 위고비보다는 마운자로가 어쨌든 조금 덜하긴 한데 위장장애가 제일 심하거든요. 가장 흔한 부작용이 우리가 포만감이 유발되는 그 기전 중에 하나가 내가 위가 움직이는 속도 자체가 조금 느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구역, 미식거림, 역류성 식도염 요런 느낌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우리가 문제가 술을 마시면 똑같은 상황이 나타납니다. 술은 들어가면서 한번 긁고 내려가요. 식도랑 위 이런 부분을 긁고 내려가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식도랑 위 사이에 문을 열어놔요. 우리가 위식도 조임근이라고 하는데 그 부분을 헐겁게 해서 위의 역할은 믹서기거든요. 그 믹서기를 갈았을 때 막 튀는데, 게다가 술 마시면 어떡하죠? 저희 누워서 자잖아요. 누워서 잘 때 다 역류가 되게 만드는데, 게다가 위고비도 마운자로도 음식을 더 오랫동안 위에서 머물게 하는데 더 역류를 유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단은 일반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위고비나 마운자로를 사용했을 때 알코올에 대한 그 욕구 자체도 같이 조금 줄어요. 근데 우리가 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연말 모임 뭐 어쩔 수 없이 마실 때 있잖아요. 그때 주의를 좀 하셔야 될 게, 과식하지 않게 조금 주의를 해야 되고, 역류성 식도염 관련한 증상은 조금 생길 수가 있다. 그래서 사실 술도 술이지만 술을 마시면서 안주라던가 이런 부분을 많이 막 많이 먹거나 아니면 자극적인 음식, 기름진 음식 이런 걸 위주로 먹게 되면은 더더욱 위쪽이 많이 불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어머나 이거 그 좀 가려지네. 이씨.
오케이. 자, 저는 조기 폐경인데 마운자로 위고비가 생리불순, 근육량 감소가 있다고 하는데 사실일까요? 마운자로를 시작할까 망설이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근육량이 일반인보다 적은 편이고 여성 호르몬제도 복용 중이라 마운자로를 시작하는 게 몸이 더 안 좋아지는 건 아닐까 걱정이 돼요. 자, 이 상황에서 제일 중요한 건 일단 비만이 맞는가, 그리고 조기 폐경이 혹시라도 어, 다낭성 난소증후군 같은 여성 호르몬에 대한 저항과 관련이 있는가, 이 부분일 것 같아요. 만일 본인이 일단 비만이 아니라고 하면 저는 당연히 절대 위고비나 마운자로를 추천드리진 않고요. 근데 아까 제가 제 그래프 보여드렸죠. 저 골격근량 별로 안 줄었어요. 굶으면 근육 날라가요. 근데 굶는 게 아니라 차근차근 진행했을 때는 현재 나와 있는 비만 치료제 중에 위고비나 마운자로는 상대적으로 근육량 감소가 크지 않아요. 큰 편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근육량 감소라는 부분에 있어서 대사적인 질환, 그리고 여성 호르몬의 저항으로 인해서 조기 폐경이 온 거라고 하면 저는 오히려 마운자로나 위고비를 적극적으로 추천을 하고요. 그리고 생리불순이라고 하는 부분은 저희가 체중 감소가 되면서는 어, 우리 몸에서 일단 응급상황이라고 생각해요. 위고비나 마운자로를 쓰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굶어서 살을 빼더라도 생리 건너뛸 수 있거든요. 그거는 이상하지 않아요. 그리고 또 하나가 사실 다낭성 난소증후군 같이 이제 인슐린 저항성을 기반으로 한 그런 생리불순이 있었던 분들은 오히려 위고비나 마운자로를 저용량으로 사용을 하면서 생리주기가 더 규칙적으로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근육량이 적다라고 하는 부분이 어, 말씀드렸듯이 위고비나 마운자로를 쓰지 못하는 상황은 아닌데요. 많이 마른 비만이다라고 하면은 위고비나 마운자로는 쓰는 건 절대 권하지 않는 거죠. 비만인 상황에서는 근력 운동을 빡세게 하면서 시작을 해볼 만하긴 하고요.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서 생리주기 이상을 동반한 어, 공복혈당장애, 그러니까 당뇨병 전 단계 요 분에게도 위고비와 마운자로를 권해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위고비 주사 혹시 배 말고 다른 부위에 맞아도 될까요? 저는 한쪽 배에다가 한 달 동안 맞았는데 알고 보니 부위를 돌아가면서 맞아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뭐 딱히 부작용은 없었는데 쭉 배꼽 왼쪽과 오른쪽으로 맞다가 배꼽 위아래도 맞아야 하나 싶다가 합이 있으신 분들이 가끔 하체 살 빠질까 싶어 허벅지에도 맞는다고 하셔서 허벅지로 맞아야 하나 아니면 다른 부위 상관없는지 궁금합니다. 그랬을 때 어, 일단 부위는 크게 상관은 없어요. 근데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지방 분해 주사랑은 좀 달라요. 저희가 체형 교정 치료라고 표현하는 지방 분해 주사는 그 주사한 부위에 어, 지방을 사실 저는 어, 잔돈으로 만들어준다라고 보통 표현하는데요. 쓰이기가 편하게 만들어주는 거고, 이 주사는 뭐 들어가면서 지방세포를 그 부위를 줄여주고 그런 부분은 없고요. 결국에는 어쨌든 체지방이 풍부한 부분에 맞아주시면 되시는데, 사실 삭센다나 인슐린 요렇게 데일리로 매일 맞아야 되는 부분은 저희 진짜 배 쪽으로 도표 같은 거 하나 그려놓고 각각 다른 부위를 계속 돌아가면서 쓰라고 하는데요. 이제 위고비나 마운자로는 사실 일주일에 한 번 맞는 애예요. 그래서 같은 부위에 맞는다고 하더라도 그 부분에 크게 문제가 되는 경우는 드물어요. 근데도 어쨌든 사실 조금씩 이렇게 저희 예방접종하고 나서도 약간 멍울지는 느낌 들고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서 혹시라도 피부 트러블이 있다라고 하면은 돌아가면서 맞으시는 거 괜찮으시고, 사실 허벅지에 맞아도 상관없어요. 단 허벅지 살이 빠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상관없어요. 그리고 위고비 주사 맞을 때 실수로 버튼을 두 번 눌렀는데 괜찮을까요? 주사 바늘을 찌르고 주사 주입 버튼을 눌렀는데 순간 버튼이 다시 올라온 것 같아서 다시 한번 힘줬더니 다시 딸깍한 것 같아요. 이 경우 약이 두 배로 들어가나요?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약이 들어가려고 하면은 그 돌리는 거 아시잖아요. 돌리는 게 돌아가야 돼요. 그래서 내가 돌리다가 그 저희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하라고 하잖아요. 그러다가 중간에 뗐다가 다시 눌러도 내가 정한 용량, 그 용량까지만 들어가요. 왜냐면 다시 한번 이거 바퀴를 돌렸어야지 추가적인 용량이 들어가는 거라서 크게 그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출산 다이어트로 위고비 다이어트 가능할까요? 임신으로 인해 살이 한 삼십 킬로그램가량 쪘네요. 십사 주까지는 입덧으로 육십 킬로그램대 유지하다가 중기부터 아기가 좀 작다고 잘 먹으래서 과일을 하루에 두 개씩 먹고 오렌지 주스를 달고 살았네요. 그래도 당 수치는 제법 낮았는데요. 출산하고 나면 살이 빠질 줄 알았는데 전혀 안 빠지네요. 위고비 바로 맞아도 괜찮을까요? 어, 일단은 이거는 사실 선생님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기는 해요. 어떻게 설명드릴지. 근데 저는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은 어, 일단은 그러니까 얼마 지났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출산하고 나서 뭐 이 년 지났다, 삼 년 지났다 그러면은, 어, 이 체중이 본인 체중이 된 게 맞아요. 안타깝게도. 그러면은 그때는 이제 위고비라는 치료를 고민해 볼 수가 있는데, 만일 진짜로 출산 직후다, 내가 예를 들어 모유 수유 끝난 지 한 달 안 됐다, 혹은 진짜 내가 뭐 모유 수유를 안 하더라도 출산한 지가 삼 개월이 안 됐다고 하면은 저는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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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하지 않습니다. 제가 앞서서도 근육량 감소는 문제되지 않는다라고 했지만 지금 사실 출산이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몸에 어느 정도 부담을 주는 활동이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내가 어느 정도 영양소를 아이에게, 태아에게 주기 위해서, 또 모유 수유할 때 마찬가지로 에너지가 그 모유로 많이 나가면서, 어, 영양소 부족과 근육 감소 그리고 공, 관절 이런 거 다 문제 생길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저는 회복을 충분히 하고 나서 고민을 하는 게 맞고요. 그래서 사실 지금 만일 저런 상황에서 예를 들어 위고비를 썼다 그러면은 말씀드렸듯이 오히려 굶는 거를 도와주는 거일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다들 걱정하시는 그 근감소 생기는 거예요. 근육 감소 생기고 오히려 대사적인 질환 위험성이 높아지는 마른 비만 쪽으로 점점 가는 거고, 내가 점점 살이, 근육이 감소된다는 거는 점점 살이 찌는 체질로 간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러니까 굶는 거 역시도 마찬가지로 내가 적은 영양소를 몸에 공급해서 효율적으로 쓰게 만드는 거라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권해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마운자로에서 위고비로 변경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만-, 마운자로 사 주차에 접어들고 있는데 지난주에 의사 상담 후 마운자로 이 점 오 밀리그램에서 위고비 일 밀리그램으로 변경하여 약국에서 샀습니다. 마운자로에서 위고비로 넘어가는 경우 용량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요? 변경 시점에 일, 이 주 정도 텀을 두고 위고비로 넘어가야 하는 건지, 그로 인한 부작용이 있을지 궁금합니다. 지피티나 제미나이에 물어봤더니 변경하려면 위고비 일 단계부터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는 방법을 추천하던데 이미 위고비 일 점 일 밀리그램을 사버려서 환불도 당연히 안 되고요. 뭐가 맞는 걸까요? 저는 영 점 이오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근데 이거 사실 앞에 부분을 못 들으신 분들은 되게 의아할 수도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리고 보도자료나 뭐 주식 관련 자료 이런 거에서도 볼 때 마운자로가 위고비보다 분명히 효과가 좋다고 했는데 왜 미국, 마운자로에서 반대로 위고비로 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요거는 앞에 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위고비 같은 경우 이 연구에서는 마운자로가 월등한 효과를 보이는 것처럼 나오는데요. 일 밀리그램, 그러니까 위고비는 이 점 사가 치료 용량입니다. 치료 이제 최대 용량인데 일 밀리그램으로 비교했을 때 월등한 거지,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나와 있는 이 점 오와 오는 위고비 이 점 사보다는 훨씬 더 효과가 적어요. 그래서 지금 일단 처방해 주신 선생님은 어, 생각의 방향성은 굉장히 맞다. 왜냐면은 이 점 오, 오로 올려봐야 크게 효과를 발휘하지 못할 뿐이라고 느껴져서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그 위고비라고 하는 고용량까지 나와 있는 약제로 한번 고민을 하신 것 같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은 어, 사실 그러니까 비싸기 때문에 사실 한 달 한 달이 중요하기는 한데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위고비가 나한테 잘 맞을 수도 있는 약인데 어, 삼 단계라고 하는 일 단계, 이 단계를 건너뛰어서 삼 단계라고 하는 부분까지 가버려서 내가 사실 어, 말씀드렸듯이 사실 마운자로보다 위장장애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 올라오는 느낌, 속쓰린 느낌, 소화 잘 안 되는 느낌 이런 거는 상대적으로 조금 더 있을 수가 있거든요. 뭐 용량 이런 거랑 상관없이도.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이 나타날 우려 때문에도 전 단계적으로 시작하는 게 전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사실 이것도 의사별로 논란이 좀 될 부분일 것 같기는 한데, 어, 사실 저희 인슐린 같은 경우는 오래 쓰신 분들은 본인이 그 혈당을 보면서 그 돌려서 용량을 조절하세요. 물론 위고비는 그러라고 나온 건 아니지만 이미 일 밀리그램을 산 상태라고 하면은, 어, 최소한 어, 반 돌려서 영, 영 점 오부터 시작해 보시는 게 차라리 낫지 않을까 이 생각은 들고요. 근데 말씀드린 것처럼, 어, 위고비 일 쓰시, 영 점 오, 영 점 오, 일, 일, 일 이렇게 쓰시고 단계적으로 올려가는 거. 그게 제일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laughs> 위고비 맞으면 꼭 운동을 해야 할까요? 먹는 걸로도 체중이 조절 잘 되는데요. 그리고 무릎이 약해서 걷기 뛰기 말고 추천해 주실 운동이 있나요? 자주는 못해도 빨리 걷기로 유산소를 했는데 이제 날씨가 추워져서 계단 오르기 할까 생각 중입니다. 무릎이 좀 약하기도 해서 다른 운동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이때 사실 저는, 어, 결국에는 근력 운동이 꼭 들어가야 돼요. 아, 여기다 그것도 넣을걸. 저희가 운동은 똑같은 운동을 하면 할수록 그 효과는 줄어듭니다. 그리고 일단은 지금 딱 운동을 고민하실 시기예요. 왜냐면은 먹는 걸로도 체중이 조절 잘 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미 내 몸이 살짝 가벼워졌거든요. 이제부터, 그러니까 초반에는 그냥 내가 지켜보는 거예요. 괜찮아요. 지켜봐도 되는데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점점 그 어쨌든 고용량을 쓰게 되면서부터도 꾸준히 체중 감량이 유지가 되기 위해서는 운동을 좀 시작하긴 해야 돼요. 아까 제가 제 거 요때 요때부터 운동을 좀 본격적으로 시작했다고 말씀드렸죠. 요때는 그냥 지켜봤어요. 그냥 내가 식단 관리 일부 하면서도 근데 어쨌든 좀 느긋하게 마음을 가지고 했다. 근데 왜 그럼 근력 운동을 말씀드리냐면은 유산소 운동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운동을 점차적으로 더 해야 되는데 한계가 있어요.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우리 다 바빠 죽겠는데 저도 지금 검진 성수기 완전 극성수기여갖고 죽겠는데 그런 상황에서 뭐 삼십 분 뛰던 걸 한 시간 뛸 수도 없고 예를 들어 십, 십으로 뛰던 거 십오로 뛰기도 힘들어요. 그랬을 때 근력 운동을 통해서 말씀드렸듯이 그 부분을 붙잡아 줄 수가 있고요. 또 하나 무릎이 안 좋으시다고 하셨는데 사실 무릎이 안 좋을 때는 혼자서 운동을 하시면서는 그 부분이 더 공격이 될 수가 있거든요. 어, 사실 배우거나 피티나 필라테스 같은 걸 배우거나 만약 그럴 상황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 그 맨몸 근력 운동보다는 오히려 기구가 나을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저희가 machine, free weight랑 그 머신을 이렇게 비교하는 건데 프리 웨이트로 예를 들어 한다고 치면은, 어, 내가 중력을 배제하고 운동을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스쿼트, 맨몸으로 스쿼트 하더라도 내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면은 무릎에 부담 가거든요. 근데 기구를 사용했을 때는 가동 범위도 제한이 되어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내 제, 체중과 상관없는 운동 강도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것처럼 막 만일 저처럼 이렇게 저는 다치면 다 왼쪽만 다쳐요. 왼쪽 다리 다치는 이런 경우는 사실은 진짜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필라테스 하시는 게 좋고, 근데 필라테스는 그룹으로 하면 더 다쳐요. 제가 경험자입니다. 제가 필라테스를, 어, 오 년을 하다가 아, 이제쯤 그룹으로 해도 되지 않을까 했다가 또 다쳐서 한동안 못 하다가 했어요. 그래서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각각의 역할이 다르고, 말씀드렸듯이 근육이 줄어드는 거는 최소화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진짜 근력 운동은 빡세게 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약이 만든 건 아니고 제가 만든 건데 이거는 할 수 있어요. 근력 운동 같이 해주면. 근데 유산소 운동만 하면은 유산소 운동 사실 계단 올라가는 거로도 근육이 유지되긴 조금 힘들 거예요. 그리고 근력 운동 말씀드리면 이런 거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막 어깨하고 그러는데 무조건 하체입니다. 제일 하기 싫은 하체. 그래서 엉덩이 허벅지 근육이 제일 많이 이제 나이가 드시면서 줄어들 수 있고 가장 큰 근육이기도 해서 무조건 하체 근력 운동으로 생각해 주신다 생각하시고요. 계단 오르기도 나쁜 부분은 아닌데 계단을 올라갈 때도 내가 근육을 잘 못 쓰면 무릎을 써서 계단을 올라가게 돼요. 그러니까 무게중심이 앞으로 밀려서 그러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 생각에는 음, 오히려 그러니까 통증이 심하게 있는 상황에서는 근력 운동을 당연히 들어가면 안 되겠지만, 어, 체중이 살짝 내려가고 있는 상태, 지금 상황에서 다지기를 좀 해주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피트니스 센터 가서 머신 사용해서 하체 근력 운동. 근데 반복 횟수는 한 십이 회에서 십오 회 정도. 그게 무슨 말이냐면 엄청 무겁게 하는 거는 사실 진짜 근비대가 필요한 사람들이고 약간 유산소성으로 근력 운동 하시면 좋거든요. 열두 번에서 열다섯 번을 하면 쉬어야 되는 정도의 무게로 해주시는 게 가장 좋고요. 그리고 여성분들은 근력 운동할 때 막, 막, 막 빨리 해요. 아니면은 그냥 막 그 힘쓰시는 분들 뭐도 하, 그러지만 빠르게 하면 부상 위험성이 높고 집중도가 좀 깨집니다. 차라리 천천히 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그리고 그 마운자로 사 주 진행하고 오 밀리그램에서 이 주차에 체중이 멈췄습니다. 마운자로 시작하고 잘 맞고 효과가 보고 있었는데 최근 오 밀리그램으로 이 주차 되었는데 전혀 체중 변화가 없습니다. 사 주까지는 팔 킬로그램 정도 빠졌는데 지금은 거의 변화 없고 일, 이 킬로그램만 올랐다 내렸다 반복해요. 입맛은 여-, 없어서 여전히 잘 안 먹게 되기는 하는데 체중이 멈춰 있으니 좀 힘이 빠집니다. 이때 사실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마운자로로 지금 사 주 만에 팔 킬로그램를 뺐다라고 하면은 빼는 거를 어쩌면은 거의 다 뺀 걸 수도 있어요. 제가 마운자로가 효과가 있는 시기는 말씀드렸듯이 십, 십오 사실 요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이거 뭐 사십 주에 원래 칠 점 육 킬로그램 빠진다고 되어 있잖아요. 팔 킬로그램가 빠졌으면, 근데 그거는 좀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만일 제 환자분이 마운자로 이 점 오 쓰고 팔 킬로그램를 사 주 만에 뽑-, 빼오셨으면 저는 오히려 걱정했을 거예요. 굶으신 거 아니세요? 하고 물어봤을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장기적인 치료를 하는 이유 자체가 굶어서 근육이 빠지지 않게 하는 용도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 주 만에 안 빠졌다고 연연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은 이건 장기적으로 일, 이 킬로그램, 일, 이 킬로그램, 일, 이 킬로그램 한 달에 계속 빠지는 약이어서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근육 덜 빠지게 하고 피부 탄력 덜 줄어들게 하고 머리카락 덜 빠지게 하려면 장기적으로 조금 가야 된다. 그래서 굉장히 비싼 약은 맞아요. 이건 너무 속상하게도 아직 건강보험 급여도 안 되고 굉장히 비싼 약인데, 그 비싼 약을 그래도 우리가 건, 그러니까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과체중이나 저체중에서 뭐 아니면 정상체중에서 다이어트 목적으로 빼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관심은 없습니다. 신경 쓰지 않고요. 그 부분에 대한 조언은 드릴 수 없어요. 실제로 제가 그런 환자분들에게도 처방하지도 않고, 솔직히 그런 분들은 쓰면서는 말씀드렸듯이 근육 줄어들거든요. 필요 이상으로 체중이 감량이 되면서 그런 분들에게는 오히려 안 좋다고 생각을 하고, 진짜로 쓰셔야 되는, 특히 혈당, 콜레스테롤, 혈압, 뭐 간 기능 장애 이런 거 같이 있는 분들은 좀 쓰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주 만에 체중 변화 없었어도 사실 효과 없다 이거는 아니고요. 차근차근 보셔야 되고, 근데 굶으면서 하지 마시고 근육 운동 잘 해주셔야 된다. 요 부분이 핵심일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질문이 하나 들어왔는데요. 잠시만요. 자, 소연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선생님.